당신은 지금 진짜 복음을 듣고 있습니까? 아니면 듣기 좋은 말, 자극적인 위로, 세속적 성공을 포장한 달콤한 거짓말을 복음이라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날 교회 안에는 겉은 경건해 보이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진리를 떠난 거짓된 복음이 무분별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외부에서 침투한 이단이 아니라 우리가 목사님이라 부르는 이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정장을 입고 단상에 서서 성경을 들고 있지만 그 입술에서는 생명을 주는 말씀이 아닌 사람을 잠재우고 미혹하는 독이 흘러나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그들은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당신이 신뢰하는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두고 있는지 아니면 인간의 말재주와 감정 자극에 기반하고 있는지 지금 분별하지 않으면 늦습니다. 진리는 언제나 분명합니다. 그리고 진짜 복음은 결코 당신을 기분 좋게 만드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깨어나게 만들고 회개로 이끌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무릎 꿇게 합니다. 가짜 목사들이 가장 자주 사용하는 복음 중 하나는 번영 복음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믿으면 당신은 반드시 부자가 될 것입니다라는 식의 메시지로 대표됩니다. 기도하면 집이 생기고 예배드리면 승진하며 11조를 드리면 병이 낫는다는 식의 약속은 성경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인간의 욕망을 충족시키는 수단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물론 하나님은 공급자이시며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목적은 언제나 당신의 거룩함이지 당신의 성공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번영복음은 의보다 결과를 강조합니다. 그 안에서는 십자가가 사라지고 자기 부인이 실종되며 그리스도를 따르는 좁은 길이 아니라 세상과 똑같은 방식의 경쟁과 비교 속으로 빠져듭니다. 믿음이란 결국 더 많이 얻기 위한 열쇠처럼 다뤄지고 하나님은 축복을 배달해주는 존재로 축소됩니다. 이것은 신앙이 아니라 거래입니다. 그리고 거래에는 언제나 탐욕이 따라붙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은 경건을 이익의 방편으로 여기는 자들에게서 떠나라 명확하게 말합니다. 번영복음은 처음엔 달콤해 보이지만 결국 사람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영혼을 공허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탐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와 비슷하게 또 하나의 잘못된 복음은 무조건적인 수용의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당신은 있는 그대로 충분히 괜찮다.
하나님은 당신의 모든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신다는 메시지는 듣기엔 따뜻하고 위로가 되지만 그 안에 회개가 빠져 있다면 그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진리를 왜곡하는 위험한 거짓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사랑이십니다. 요한일서 4장에서 그분의 본질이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동일한 하나님은 죄에 대해 진노하시는 거룩한 분이시며 십자가는 바로 그 죄의 대가를 치르기 위해 예수님이 피를 흘리신 장소입니다. 회개 없는 수용은 값싼 은혜입니다. 영적 변화를 요구하지 않는 믿음은 껍데기일 뿐입니다. 죄를 죄라고 말하지 못하는 설교는 사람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그저 영적 마취제에 불과하며 사람들이 편안하게 죄 속에 머물도록 내버려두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외쳤습니다. 진짜 복음은 언제나 변화의 요구를 동반합니다. 그러나 무조건적인 수용의 복음은 그 변화의 요청을 포기하고 사랑이라는 단어로 방종을 포장합니다. 사람들은 점점 죄에 대해 무감각해지고 교회는 더 이상 빛이 아닌 사람들의 기분을 맞춰주는 안락한 공간으로 변해갑니다. 거룩은 사라지고 진리는 상대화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내가 어떻게 느끼느냐만 남습니다. 세 번째로 가짜 목사들이 전파하는 복음은 철저히 인간 중심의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아니라 내가 중심인 메시지입니다. 당신은 특별합니다. 당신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꿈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라는 말들은 진리의 조각을 담고 있지만 그 조각들이 모일 때 복음의 전모가 왜곡됩니다. 문제는 바로 그 강조점입니다. 복음의 본질은 내가 얼마나 특별한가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죄인인가, 그리고 그런 나를 위해 예수님이 얼마나 값비싼 희생을 치르셨는가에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 중심의 복음은 하나님을 당신의 비전을 이루는 도우미로 바꿔버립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일하시는 비서처럼 다뤄지고 신앙은 자기개발의 수단으로 전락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에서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런데 인간 중심의 복음은 여전히 내가 주인인 삶을 유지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이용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십자가는 불편한 개념이 됩니다. 자기 부인이라는 단어는 구닥다리처럼 여겨지고 대신 당신의 잠재력을 극대화하라.
당신의 시즌이 왔다는 식의 긍정적 메시지가 그 자리를 채웁니다. 그러한 복음은 사람을 바꾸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을 스스로 속이게 만들고 교만을 믿음으로 착각하게 합니다. 이 세 가지 복음은 각각 다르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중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워버린다는 것입니다. 번영 복음은 하나님을 ATM으로 만들고 무조건적인 수용은 회개를 제거하며 인간 중심 복음은 예수님의 주권을 빼앗아 당신 자신에게 권좌를 넘깁니다. 이 모든 메시지는 듣기 좋고 위로가 되며 당장은 힘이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경고합니다. 마지막 때에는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리라. 그들은 진리를 떠나 허탄한 이야기로 돌아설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어떤 말씀을 따르고 있습니까? 당신이 듣는 설교는 예수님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당신 자신을 만족시키고 있습니까? 당신의 영혼은 지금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까? 거짓 복음은 단순히 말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의 영혼을 병들게 하고 진리에서 멀어지게 하며 결국에는 구원에서 이탈하게 만듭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그것이 복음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마치 진짜인 것처럼, 말씀에서 나온 것처럼, 영감을 받은 것처럼 들리지만 그 안에는 십자가가 없습니다. 이처럼 미묘하게 변형된 복음은 교회 안에서 특히 큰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신자들이 성경을 직접 깊이 읽지 않고 설교자의 말에만 의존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가짜 목사의 언변은 설득력 있게 작용하고 사람들은 말씀의 진리를 기준으로 삼기보다 감정과 분위기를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설교가 내 마음을 위로하고 나를 잘 대해준다면 그것이 진리인 줄 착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씀을 듣고 감동을 받는 것과 진리를 따르는 것 사이에 큰 차이가 있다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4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으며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고 했습니다. 진짜 말씀은 당신을 불편하게 만들기도 하고 내면 깊은 죄를 들추기도 하며 회개를 요구합니다. 반면 거짓된 복음은 불편한 진실은 숨기고 듣기 좋은 것만 강조합니다. 그리고 그 왜곡은 결국 교회를 병들게 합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말씀 중심이 아니라 메시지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메시지는 쉽게 소비되고 공유됩니다. 멋진 문장, 자극적인 표현, 감성적인 흐름은 사람들을 잠시 감동시킬 수는 있지만 그들이 실제로 회개하게 만들지는 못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설교 스타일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본질의 문제입니다. 말씀의 본질은 하나님의 성품과 뜻을 계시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반드시 죄에 대한 직면과 십자가의 고통, 그리고 제자의 삶이 따라야 합니다. 그러나 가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이 과정을 우회합니다. 그들은 고통이 없는 영광을 약속하고 십자가 없는 축복을 설교하며 자기 부인이 없는 승리를 선포합니다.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길과 정반대입니다. 누가복음 9장에서도 예수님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거짓된 복음은 십자가를 부담으로 여기게 만들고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신앙이 약하다는 증거인 양 왜곡합니다. 그런 흐름 속에서 사람들은 점점 더 자기중심적이 되어가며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강화시키는 수단으로 종교를 소비하게 됩니다. 더 깊은 문제는 이것이 단지 개인의 영혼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 전체를 무너뜨린다는 데 있습니다. 교회가 거짓된 복음에 물들면 다음과 같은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첫째, 예배가 하나님을 향한 경외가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을 달래는 공연이 됩니다. 조명, 음악, 분위기, 연출은 철저히 사람 중심으로 맞춰지고 말씀은 짧고 가볍게 처리됩니다. 둘째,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이 아니라 자신의 바람과 목표를 관철시키는 도구로 바뀝니다. 셋째, 교제는 성도의 교제가 아니라 인간적인 관계 유지에 그치며 죄에 대한 권면은 사라지고 서로를 불편하게 하지 않는 것이 덕목처럼 여겨집니다. 넷째, 사역은 헌신이 아니라 자기 개발의 기회로 변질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기 만족과 성취감이 목적이 됩니다. 다섯째, 공동체 안에서 거룩함과 순결함은 사라지고 세상과 구분되지 않는 문화가 교회 안에 자리 잡게 됩니다. 결국 이 모든 흐름은 영적으로 무력하고 외적으로는 화려하지만 본질은 메마른 교회를 만들고 맙니다. 이것은 단순한 퇴보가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 붕괴입니다. 예레미야 2장에서 하나님은 그 백성이 생수의 근원인 자신을 버리고 터진 웅덩이, 곧 물을 저장하지 못할 웅덩이를 팠다고 한탄하십니다. 오늘날 교회가 진짜 복음을 버리고 거짓된 메시지를 쫓는 모습과 정확히 같습니다. 무서운 사실은 이러한 거짓 복음을 따르는 신자들은 대개 자신이 잘못된 길을 걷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그 메시지는 너무도 부드럽고 논리적이며 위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회개보다 격려를 원하고 변화보다 위안을 택합니다. 그런데 복음은 위로와 변화가 동시에 있는 것입니다. 진짜 복음은 먼저 찌르고 그 다음에 싸매십니다.
그러나 거짓된 복음은 찌르지 않습니다. 그저 그 상태로 괜찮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말은 듣는 순간엔 달콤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영혼을 공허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진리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교묘한 미혹입니다. 사탄은 거짓말을 노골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는 빛의 천사로 가장합니다. 고린도후서에서도 사도 바울은 사탄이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고 경고합니다. 거짓 복음을 전하는 목사들 역시 겉보기엔 친절하고 따뜻하고 설득력 있어 보이지만 그 안에 있는 메시지는 진리를 흐리고 사람을 속이고 결국에는 멸망으로 이끕니다. 지금 이 시대의 교회는 결단해야 합니다. 말씀으로 돌아갈 것인가, 아니면 분위기와 감정에 의존할 것인가. 당신 역시 결단해야 합니다. 지금 당신이 따르고 있는 메시지, 지금 당신이 신뢰하고 있는 영적 리더, 그가 전하는 복음의 중심에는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는가? 당신의 신앙생활은 점점 자기를 죽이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자기 욕망을 더 고상하게 포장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회피할 수 없습니다. 진리는 언제나 사람을 시험합니다. 히브리서 4장에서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는 도구라고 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그 말씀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가짜 목사는 당신을 기분 좋게 만들고 편안하게 만들고 당신 안의 잠재력을 끌어올리려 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진짜 목사는 당신을 깨어나게 만들고 십자가 앞으로 이끌며 당신의 자아를 부숩니다. 그 차이를 분별하십시오. 왜냐하면 그 분별력이 바로 당신의 영혼을 지키는 방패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마음속에 어떤 메시지를 따라갈 것인가, 어떤 복음을 붙들 것인가에 대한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영적인 타락은 갑자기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점진적이고 조용하며 그럴듯한 논리와 포장 아래에서 서서히 퍼져나갑니다. 마치 부드러운 독처럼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아 보이지만 어느 순간부터 영혼의 감각이 무뎌지고 회개의 눈물이 말라가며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떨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가짜 복음이 무서운 이유는 바로 이 점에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교회에 남게 하되 하나님으로부터는 떠나게 만듭니다. 당신의 종교적 활동을 유지하게 하되 영적 생명은 말라가게 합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하나님의 임재는 느껴지지 않고 설교를 듣지만 진리가 마음에 박히지 않으며 기도를 하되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사라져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여전히 자신이 잘 서 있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이것이 가장 치명적인 속임수입니다. 예수님은 요한계시록 3장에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실상은 내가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으로 교만한 이 시대의 교회와 신자들을 향한 경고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말씀이 당신에게도 해당되는지는 반드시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가짜 복음이 가진 또 하나의 속임수는 그것이 사람들을 평안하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그 평안은 성령이 주시는 샬롬이 아닙니다. 그것은 회개 없이도 누릴 수 있는 얄팍한 감정적 평안입니다. 진짜 복음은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게 만들고 내 욕심과 싸우게 하며 나의 자아를 깨뜨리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 불편함 속에 참된 자유가 있고 그 깨짐 속에 참된 회복이 있습니다. 반면 거짓 복음은 불편한 진리를 제거합니다. 사람들을 만족시키는 것이 목표이기에 회개하라는 외침은 사라지고 대신 괜찮다, 문제없다, 하나님은 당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신다는 말이 반복됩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죄를 용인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건져내는 사랑입니다. 요한복음 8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게 예수님은 먼저 정죄하지 않으시지만 곧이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것이 진짜 복음입니다. 사랑과 진리가 함께 가는 것. 그러나 오늘날 수많은 강단에서는 사랑만 외쳐지고 진리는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완전한 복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반쪽짜리 복음이며 결국은 사람을 멸망으로 이끄는 위장된 메시지입니다. 당신이 지금 따르는 목회자의 메시지는 어떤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당신 안에 경외함이 자라고 있습니까? 더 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꾸만 스스로를 합리화하게 만들고 말씀 앞에서 떨던 마음이 무뎌지고 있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라. 겉모습이 아닙니다. 말솜씨나 교회의 규모가 아닙니다. 얼마나 멋진 문장을 인용하느냐, 얼마나 많은 팔로워가 있느냐가 아닙니다. 그 사람이 전하는 복음이 사람들을 십자가 앞으로 이끄는가, 죄를 자백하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무릎 꿇게 하는가, 그것이 없다면 아무리 훌륭해 보이는 메시지라도 거짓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더 이상 그 거짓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분별하십시오. 회피하지 마십시오. 영적 리더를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그것은 위험한 의존이며 당신의 영혼을 걸고 도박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에서 사도 바울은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까지 말합니다. 진리에서 벗어난 설교는 단순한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생명과 죽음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를 따르느냐 거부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영혼이 결정됩니다. 이제 당신은 알아야 합니다. 거짓 복음은 이 시대의 주된 영적 전쟁터입니다. 사탄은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 세상 밖에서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거짓을 심어 사람들을 무력화시키고 진리를 상대화하며 영적 긴장감을 마비시킵니다. 그리고 그 전략은 상당히 성공적입니다. 수많은 신자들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편안함이라는 이름의 함정에 빠지고 점점 영적으로 침체되어 가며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전략입니다. 영적 전쟁은 현실이고 그 전쟁은 당신이 매주 듣는 메시지 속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메시지가 당신을 예수님과 더 가까이 이끌고 있는지 아니면 그분 없이도 괜찮다고 안심시키고 있는지 그것을 지금 분별해야 합니다. 말씀을 다시 붙드십시오. 스스로 성경을 깊이 읽으십시오. 성령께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진리를 선택하십시오. 그것이 불편할지라도, 그것이 나를 깰지라도, 그것이 나의 자존심을 찢을지라도, 그것이 진리라면 그것만이 생명을 줍니다. 당신의 영혼은 지금 분기점 앞에 서 있습니다. 진리의 복음을 붙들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듣기 좋은 거짓된 복음에 안주하며 영적 무감각 속에 살아갈 것인가? 결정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진리로 부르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은 타협 없는 초청이며 단순한 위로가 아닌 거룩한 변화로의 초대입니다. 응답하십시오. 더 이상 미루지 마십시오. 복음은 단순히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생명을 건 요구입니다. 그리고 그 진짜 복음은 지금도 당신을 십자가 앞으로 부르고 있습니다.